원피스에는 특수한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악마의 열매가 수백 가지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 쓰레기 같은 능력도 있지만 반대로 말도 안 되는 개사기 능력을 가진 열매도 수십 가지 존재하죠. 오늘은 원피스에서 가장 사기적인 능력이라 생각되는 악마의 열매 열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이나이 열매. 최악의 세대 주얼리 보니가 어린 시절 오르성 세턴에 의해 강제로 주입받게 된 나이나이 열매는 생명체의 나이를 어려지게 만드는 것부터 늙게도 만들 수 있는 등 모든 상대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개사기 능력을 보유했습니다. 특히 최강의 생물 카이도를 잡아내고 바다의 황제가 된 루피를 칠십 살 노인으로 만들어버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루피는 과잉패기로 풀어내지 못했습니다. 카이도나 빅맘같이 강력한 인물들, 그리고 루피와 동맹을 맺었던 트라팔가 로우도 여자로 변하는 질병을 패기로 무력화시켰는데 보니의 능력으로 늙어버린 루피는 그냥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허리가 삐끗하며 아파 죽으려는 모습을 보였죠. 뿐만 아니라 루피가 태양의 신 니카로 변신한 모습을 보자 보니는 자유로운 미래를 꿈꾸더니 그대로 니카 변신까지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대부분 모양만 흉내낸 것이라며 반박하는 걸 많이 봤었는데 니카로 변신한 루피처럼 고무 능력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 오르성 세턴에게 공격을 적중시켰고 태양의 신 루피에게도 공격을 적중시켜 고통을 선사해줬습니다. 세계정부가 팔백 년 동안 조이보이의 능력이라고 찾아다니던 니카 열매, 보니는 그걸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악마 열매 능력자입니다. 두 번째, 하비하비 열매. 도플라밍고 패밀리 슈거가 먹은 하비하비 열매는 손에 닿는 생명체를 장난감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보유했습니다. 그리고 장난감으로 변한 생명체를 절대 복종시킬 수 있는 사기적인 설정이 가미된 악마의 열매이죠. 패기로 능력을 무력화시키면 된다고 생각하겠지만 일단 슈거에게 명령을 받으면 복종하는 것이 기본값이라 마음대로 패기를 방출하는 행위를 할 수 없게 됩니다. 칠무의 도플라밍고는 슈거의 하비하비 능력을 활용해 드레스로자를 이십 년 동안 지배해왔고 장난감 노예를 통해 뒷세계에서 막대한 전쟁 물자를 공급하며 돈을 쓸어 담았습니다. 세 번째, 도톰도톰 열매. 전 칠무의 바솔로뮤 쿠마가 먹은 도톰도톰 열매는 발바닥 모양에 닿는 모든 것을 튕겨낼 수 있는 능력으로 눈에 보이는 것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 기억, 고통 등 모든 걸 튕겨낼 수 있는 사기적인 능력입니다. 삼십팔 년 전 록스 해적단이 가지고 있던 악마의 열매였는데 그걸 천룡인이 훔쳐 갓벨리 인간사냥대회 우승 경품으로 걸어둔 것을 쿠마가 훔쳐먹어 능력자가 되었습니다. 갓벨리에서 도톰 능력으로 노예 오백 명을 살려낸 쿠마, 이 년 전 샤본디 제도에서 천룡인 폭행 사건의 주범 몽키디 루피와 그의 동료들을 살릴 수 있던 것도 도톰 능력 덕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랜드라인 전반부에 있던 쿠마는 도톰 능력을 활용해 레드라인을 넘어 신세계 에그헤드까지 날아와서 자신의 딸 주얼리 보니를 오로성 세턴으로부터 지켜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번째, 뒤로뒤로 열매. 전 해군대장 제파의 동료 중 한 명인 네오 해군 아인이 먹은 뒤로뒤로 열매는 손에 닿는 모든 것을 십이 년 전으로 되돌리는 능력으로 밀짚모자 해적단 나미와 초파, 로빈, 브룩을 십이 년 전으로 어리게 만들었습니다. 만약 흰수염을 십이 년 젊게 만들어줬다면 정상결전에서 삼 대장을 박살내고 검은수염 티치를 사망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거프를 십이 년 젊게 만들어줬다면 검은수염 해적단 본진 하치노스를 쳐들어갈 때 해군 대장에서 검은수염 해적단으로 전직한 아오키지를 때려잡고 해적단 모든 간부들 거프한테 죽도록 털렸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려진 능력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능력자를 기절시키는 방법밖에 없다는 점도 너무나 사기적이라서 극장판 일회성으로 사라진 게 아닐까 싶네요. 다섯 번째, 쿠궁쿠궁 열매. 해군 대장 후지토라가 먹은 쿠궁쿠궁 열매는 중력을 다룰 수 있는 사기적인 능력으로 지구 밖에 있는 운석을 끌고 와서 지상에 내리꽂는 미친 스킬을 자주 사용합니다. 원하는 타겟에게 중력을 극대화시켜 제압할 수도 있고 반대로 중력을 제거해서 하늘로 띄워버리는 모습도 보여줬는데 후지토라가 각성한 능력을 보여주게 된다면 능력자 주변에 영향을 주면서 모든 곳이 초토화될 것입니다. 천룡인이 살고 있는 성지 마리조아에서 혁명군 군대장을 제압하기 위해 운석을 떨구려는 미친 행동을 보여줬는데 만약 운석이 그대로 떨어졌다면 천룡인을 죽인 최초의 해군 대장이 됐을 겁니다. 여섯 번째, 수술수술 열매. 현상금 삼십억 베리 트라팔가 로우가 먹은 수술 열매는 능력자 주변에 거대한 룸이 생겨 그 안에서는 자유롭게 모든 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로우는 수술 능력을 사용해 해군 쓰리 스타 스모커의 심장을 꺼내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정상결전에서 다 죽어가는 루피를 수술시켜 살려냈습니다. 그리고 수술 능력을 사용해 순간이동도 가능하며 영원히 늙지 않는 불로수술을 할 수 있는데 지금으로부터 구백 년 전부터 팔백 년 전 그 사이에 존재하는 공백의 백 년 때부터 살았던 네로나 가문 이문은 불로수술을 통해 팔백 년 이상 목숨을 유지하고 세계 정부를 실질적으로 지배하는 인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능력이 개사기라서 오십억 베리에 팔리는 초고가 악마의 열매 중 하나로 현 시점 현상금 일 등이 사십억 베리 사황 샹크스인데 현역 최강자보다 십억 베리나 더 높은 가치이며 오십억 베리의 가치를 가진 해적은 역사상 해적왕 로저와 흰수염 단 두 명밖에 없습니다. 일곱 번째, 둥실둥실 열매.
해적왕 로저의 라이벌 금사자 시키가 먹은 둥실둥실 열매는 손에 닿는 모든 물체를 공중에 띄울 수 있는 능력으로 해적선부터 시작해 수많은 섬을 하늘에 띄워놓는 어마어마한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마음만 먹는다면 성지 마리조아를 기습하는 건 시키에게 너무나도 쉬운 일이죠. 패기도 못쓰는 루피한테 털리는 굴욕을 보긴 했지만 극장판이 아니라 원작에서 그대로 나왔다면 시키가 둥실둥실 능력으로 라프텔을 제일 먼저 찾아냈을 겁니다. 여덟 번째, 워프워프 열매. 사황 검은수염 해적단 바노거가 먹은 워프워프 열매는 말 그대로 순간이동할 수 있는 능력으로 서포터 역할로 개사기 능력 중 하나입니다. 티치가 바다에 빠질 뻔한 걸 구해주고 사황 빅맘의 영역 토트랜드 기습, 그리고 해왕류가 서식하는 캄벨트에 위치한 아마졸릴리를 기습하게 만들어줬으며 오로성의 능력을 복제한 카타리나 데본과 함께 성지 마리조아에 잠입하는 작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능력자의 숙련도에 따라 순간이동의 거리가 늘어난다는 걸 보면 최종장에서 바노거의 순간이동 거리가 어느 정도 될지 가늠조차 안되네요. 아홉 번째, 번쩍번쩍 열매. 해군 대장 키자루가 먹은 번쩍번쩍 열매는 빛인간이 될 수 있는 열매로 빛의 속도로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개사기 열매 중 하나입니다. 키자루가 해군 대장까지 오를 수 있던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번쩍번쩍 열매이기 때문이라고 할 만큼 압도적인 활용도를 보여줍니다. 레이저 빔은 기본이고 빛을 쏴서 순식간에 이동도 가능합니다. 키자루의 속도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엄청난 견문색이 필요할 정도로 까다로우며 무장색 패기가 없다면 접촉조차 불가능합니다. 열 번째, 번개번개 열매. 하늘섬 갓 에넬이 먹은 최상급 자연계 번개번개 열매는 번개인간을 만들어주는 개사기 열매 중 최상급이라고 말할 정도로 너무나도 좋은 악마 열매입니다. 하늘에서 번개를 내리게 할 수 있으며 번개 같은 스피드로 이동도 가능, 그리고 견문색 패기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버프도 있어 에넬은 하늘섬 전체 소리를 들을 정도로 넓은 범위의 견문색을 보여줬습니다. 세계정부 이무가 고대병기 우라노스를 이용해 루루시아 왕국을 제거했는데 에넬은 번개 능력으로 하늘섬을 통째로 증발시켜버리는 압도적인 무력을 보여줬죠. 루피의 고무니카 능력만 아니었다면 에넬은 영원히 하늘에서 군림했을 겁니다.